우리가 사랑했던 사람들, 그리고 그들과의 관계에서 느꼈던 감정들은 시간이 지나도 쉽게 잊혀지지 않죠. 이 영상에서는 여전히 마음속에 미련을 남기는 남자들의 특징을 알아보고 왜 그들이 특별한 존재로 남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자들이 가장 미련이 남는 남자 유형 중 첫 번째는 첫사랑입니다. 첫사랑은 대개 인생에서 처음으로 경험하는 깊은 감정이기 때문에 그 기억은 특별하고 강렬하게 남습니다. 이 첫사랑은 순수한 감정과 설렘, 때로는 아픔을 동반하며 이러한 경험은 평생 잊히지 않는 추억으로 자리 잡습니다. 그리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첫사랑은 단순한 과거의 연애를 넘어서 인생의 중요한 이정표로 여겨지곤 합니다. 첫사랑의 특별한 매력 중 하나는 그 감정의 순수함입니다. 대개 어린 시절이나 젊은 시절에 이루어지는 첫사랑은 진솔하고 순수한 감정을 느끼게 해줍니다. 이 시기에 느끼는 사랑은 대개 세상에 대한 호기심과 함께하며 상대방에게 느끼는 감정은 매우 진실하고 깊습니다. 이러한 순수함은 시간이 지나도 쉽게 잊지 못하는 매력을 지니고 있으며 여러 해가 지난 후에도 첫사랑을 떠올리면 그 당시의 순수한 감정이 다시금 떠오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치 잊고 있던 감정이 다시 살아나는 듯한 경험은 첫사랑의 독특한 매력 중 하나입니다. 또한 첫사랑은 강렬한 감정을 동반합니다. 처음 느끼는 사랑의 감정은 그 어떤 사랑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강렬함을 지니며 이러한 강한 감정은 잊기 힘든 기억으로 남습니다. 첫사랑은 처음으로 손을 잡거나 처음으로 함께 시간을 보내며 느끼는 설렘이 가득한 순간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시간이 지나도 쉽게 지워지지 않으며 특별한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첫 데이트에서의 긴장감이나 첫 키스의 설렘은 언제까지고 마음속에 남아있는 소중한 추억이 됩니다. 첫사랑은 개인의 정체성과 감정적 성장을 형성하는 중요한 경험입니다.
이 과정에서 배우는 사랑의 의미, 신뢰, 상처 등은 이후의 연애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첫사랑의 경험은 사람으로 하여금 사랑에 대한 기대와 두려움을 동시에 느끼게 하며, 이러한 복잡한 감정은 성인이 되어 다른 관계를 형성할 때 중요한 자양분이 됩니다. 만약 첫사랑이 긍정적이었다면 이는 이후의 연애에 있어서 더 큰 희망과 기대를 가져다 줄 수 있지만, 반대로 부정적인 경험이었다면 사랑에 대한 두려움이나 불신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더불어 첫사랑은 종종 이상화되기 쉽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상대방의 긍정적인 면만 기억하게 되어 그에 대한 미련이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첫사랑은 종종 잊을 수 없는 이상적인 이미지로 남아 다른 연애와 비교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이상화는 상대방의 단점이나 문제를 간과하게 만들며 결국 그에 대한 미련을 더욱 부추길 수 있습니다. 또한 시간이 지나면서 첫사랑에 대한 추억이 더욱 아름답게 포장되기 때문에 현실의 연애에서 느끼는 고통이나 불만이 더욱 부각되기도 합니다. 또한 첫사랑은 시간이 지나도 종종 다시 만날 기회가 생기기도 합니다. 이러한 재회는 과거의 감정을 다시 떠올리게 하여 미련을 더욱 키울 수 있습니다. 재회한 후에는 과거의 감정이 다시 살아나기도 하고 그 시절의 추억이 다시금 떠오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처럼 첫사랑은 단순한 과거의 추억이 아니라 현재에도 영향을 미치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재회가 이루어질 경우 첫사랑의 감정이 다시 살아나 새로운 관계로 발전할 수도 있지만, 동시에 과거의 아쉬움이나 상처가 다시 떠오를 위험도 존재합니다. 결국 첫사랑은 특별한 기억과 감정으로 인해 많은 여성들에게 미련이 남는 남자 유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첫사랑이 주는 감정의 깊이와 그로 인해 형성된 여러 경험들은 앞으로의 사랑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며, 첫사랑의 기억은 오랫동안 마음속에 남아 많은 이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이처럼 첫사랑은 단순한 첫 경험이 아니라 감정의 복잡함과 성장의 과정을 담고 있는 중요한 기억으로 남아 많은 사람들의 인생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 존재입니다.
여자들이 가장 미련이 남는 남자 유형 중 두 번째는 정서적으로 지지해준 남자입니다. 이러한 남자는 힘든 시기를 겪고 있을 때 정서적으로 큰 지지를 제공해주며 그로 인해 깊은 인상을 남기고 미련을 느끼게 합니다. 정서적으로 지지해주는 남자는 상대방에게 감정적 안정감을 제공하는데, 어려운 상황에서의 지지와 이해는 관계의 신뢰를 쌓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지지는 단순한 위로를 넘어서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깊은 연결을 형성합니다. 그 결과 상대는 자신이 소중하게 여겨진다는 느낌을 받으며 이러한 경험은 잊기 힘든 기억으로 남습니다. 힘든 시기를 겪고 있을 때 그 옆에서 지지해주는 남자는 매우 귀중한 존재가 됩니다. 상대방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를 이해하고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됩니다. 이러한 경험은 상대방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그 남자에 대한 소중한 기억으로 남게 됩니다. 또한 정서적으로 지지해주는 남자는 상대방의 감정을 깊이 이해하고 그에 따라 적절한 반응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감정적 연결은 단순한 연애 관계를 넘어 진정한 파트너십을 형성하게 됩니다. 감정적으로 연결된 관계는 오랫동안 기억에 남게 되며 그로 인해 상대는 미련을 느끼게 됩니다. 정서적인 지지는 신뢰를 쌓는 데도 큰 역할을 합니다. 상대방이 힘든 순간에 곁에 있어주고 진솔한 대화를 나누는 것은 서로 간의 신뢰를 깊게 만들어줍니다. 신뢰는 장기적인 관계의 기초가 되며 이러한 관계는 시간이 지나도 쉽게 잊혀지지 않습니다. 또한 정서적으로 지지해준 남자는 상대방의 자아존중감을 향상시키는 데도 큰 기여를 합니다. 그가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지지해줄 때 상대는 자신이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경험은 미련으로 남게 되고 다시 그 사람을 떠올리게 만듭니다. 소통의 중요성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정서적으로 지지해주는 남자는 효과적인 소통을 통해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립니다.
상대의 고민이나 불안을 들어주고 함께 해결책을 모색하는 과정은 깊은 감정적 유대를 형성합니다. 이러한 소통의 경험은 서로를 더욱 가깝게 만들어주며 잊지 못할 소중한 기억으로 남습니다. 상대방이 자신을 이해해주고 지지해주는 모습을 경험하면 그에 대한 감정은 더욱 깊어지고 시간이 지나도 그 기억은 쉽게 지워지지 않습니다. 결국 정서적으로 지지해준 남자는 많은 여성들에게 깊은 미련을 남기는 존재입니다. 이러한 경험은 단순한 연애 관계를 넘어 인생의 중요한 순간을 함께한 파트너로서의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 그가 제공한 정서적 지지는 시간이 지나도 마음속에 남아 언제까지고 기억될 수밖에 없는 특별한 존재로 자리 잡습니다. 정서적 지지를 통해 형성된 관계는 단순한 사랑을 넘어 서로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로 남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많은 여성들은 정서적으로 자신을 지지해준 남자에게 미련을 느끼며 그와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여자들이 가장 미련이 남는 남자 유형 중 세 번째는 이해심이 많은 남자입니다. 이러한 남자는 상대방의 감정과 상황을 깊이 이해하고 배려해주는 사람으로 많은 여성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이해심이 많은 남자는 상대의 마음을 헤아려주며 그로 인해 미련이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해심이 많은 남자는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하고 받아들이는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태도는 특히 힘든 상황에서 상대에게 큰 위안이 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슬픈 일을 겪었을 때 그 마음을 이해하고 함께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고민이나 불안을 털어놓을 때 진정으로 그를 이해해주려는 남자는 귀중한 존재로 여겨지게 됩니다. 이러한 이해는 단순한 공감에 그치지 않고 상대의 입장에서 상황을 바라보려는 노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상대방에게 나는 혼자가 아니구나라는 느낌을 주며 그로 인해 더욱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또한 이해심이 많은 남자는 소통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무엇을 필요로 하고 원하는지를 파악하고 그에 맞춰 대화하는 능력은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힘든 일을 겪고 있을 때 그 마음을 이해하고 적절한 조언이나 위로를 제공하는 것은 관계의 신뢰를 쌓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과정은 유대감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주며 시간이 지나도 쉽게 잊혀지지 않는 소중한 기억으로 남게 됩니다. 이해심이 많은 남자는 상대방의 취향이나 성격을 존중하는 데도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무엇을 좋아하고 싫어하는지를 알고 그에 맞춰 행동하는 것은 상대방에게 큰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힘든 하루를 보낸 후 좋아하는 음식을 준비해 주거나 그녀가 힘들어할 때 곁에서 조용히 지켜봐 주는 것만으로도 큰 위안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배려는 상대방에게 자신이 소중하게 여겨진다는 느낌을 주고 긍정적인 경험은 결국 미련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또한 이해심이 많은 남자는 단순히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이는 것 이상으로 그 사람의 마음을 읽으려는 노력을 기울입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말하지 않아도 불안해하거나 힘들어하는 것을 느끼고 먼저 다가가서 이야기해주는 남자는 더욱 특별하게 여겨집니다. 이러한 행동은 상대방에게 큰 위안이 되며 그 남자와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게 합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그에 따른 행동을 취하는 것은 관계의 신뢰를 더욱 굳건히 해줍니다. 이해심이 많은 남자는 또한 상대방과의 대화에서 항상 열린 마음으로 임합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의견이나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은 관계의 건강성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런 남자는 상대방이 어떤 이야기를 하든지 항상 경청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보이며 이를 통해 상대방은 자신이 소중한 존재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그와의 관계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결국 이해심이 많은 남자는 많은 여성들에게 깊은 미련을 남기는 존재입니다. 그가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고 배려해준 경험은 단순한 연애 관계를 넘어 인생의 중요한 순간을 함께한 파트너로서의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 이해심이 많은 남자와의 관계는 시간이 흐른 후에도 여전히 마음속에 깊이 남아 특별한 의미를 지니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많은 여성들은 이해심이 많은 남자에게 미련을 느끼며 그와의 소중한 기억을 간직하게 됩니다. 이처럼 이해심이 많은 남자는 단순한 사랑의 감정을 넘어서 상대방에게 필요한 존재로 자리 잡습니다. 그와의 관계에서 느낀 따뜻함과 배려는 오랫동안 기억에 남아 어떤 순간에도 그를 떠올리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이러한 배려와 이해는 여성들에게 큰 위안이 되며 그 남자와의 관계가 끝난 후에도 마음속에 남아 계속해서 그를 그리워하게 만듭니다. 결국 이해심이 많은 남자는 많은 여성들에게 잊지 못할 특별한 존재로 남게 됩니다. 그가 준 위안과 배려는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마음속에서 따뜻한 기억으로 남아 언제까지고 그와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이해심이 많은 남자는 여성들에게 깊은 미련을 남기며 그와의 관계는 인생의 중요한 순간으로 기억되게 됩니다. 여자들이 헤어지고도 미련이 남는 남자 유형 중 네 번째는 아직도 관계가 이어지는 남자입니다. 이러한 남자는 과거의 연애 관계가 끝난 후에도 여전히 소통이 이어지거나 우연히 마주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그에 대한 감정이 쉽게 사라지지 않고 미련으로 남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관계가 이어지는 남자는 상대방에게 과거의 추억을 다시 떠올리게 하는 존재입니다. 연락이 지속되거나 소셜미디어를 통해 서로의 일상을 엿볼 수 있는 상황은 과거의 감정을 다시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연결은 단순한 친구 관계로 발전할 수도 있지만 여전히 그에 대한 감정이 남아있는 경우에는 더욱 복잡한 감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삶을 지켜보면서 그와의 과거를 회상하게 되고 그때의 감정이 다시금 떠오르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한 우연히 마주치는 경우도 미련을 부추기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예전에 연인이었던 사람과의 우연한 재회는 종종 강한 감정의 소환을 가져옵니다. 이런 순간은 과거의 좋은 기억을 떠올리게 하며 그에 대한 미련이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특히 그와의 관계가 긍정적이었다면 마주쳤을 때의 설렘이나 긴장감은 잊지 못할 경험으로 남게 됩니다. 상대방의 미소나 눈빛, 대화의 흐름은 다시 한번 그때의 감정을 되살려줍니다. 이런 관계가 이어지는 남자는 상대방에게 과거의 나를 상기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와의 관계가 끝났더라도 서로의 존재를 인지하고 있다는 사실은 상대방에게 큰 위안이 됩니다. 이러한 연결은 상대방이 여전히 소중한 존재로 느껴지게 만들고 그에 대한 미련을 키우는 요인이 됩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삶에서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느낌은 과거의 감정이 쉽게 사라지지 않도록 만듭니다. 또한 관계가 이어지는 남자는 다양한 방식으로 상대방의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로의 생일이나 중요한 기념일을 잊지 않고 축하해주는 행동은 상대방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와의 관계가 여전히 의미가 있다는 것을 느끼게 합니다. 이러한 작은 배려는 과거의 좋은 기억을 다시 떠올리게 하며 상대방에게 그 남자의 존재가 여전히 특별하다는 느낌을 줍니다. 결국 관계가 이어지는 남자는 많은 여성들에게 깊은 미련을 남기는 존재입니다. 그가 남긴 과거의 기억과 연결된 현재는 단순한 연애 관계를 넘어 인생의 중요한 순간을 함께한 특별한 파트너로서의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많은 여성들은 관계가 이어지는 남자에게 미련을 느끼며 그와의 관계를 소중히 간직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 남자는 과거의 추억을 다시 불러일으키고 여전히 마음속에 남아있는 특별한 존재로 자리 잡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도 그와의 대화나 웃음, 함께 나눈 순간들은 여전히 마음속에 남아 그를 그리워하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이런 연결고리는 단순한 연애의 연장선이 아니라 서로의 삶에 깊이 뿌리내린 감정의 상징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여성들은 그 남자와의 관계를 회상하며 그때의 감정을 마음속에 간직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자들이 가장 미련이 남는 남자 다섯 번째는 매력적인 외모와 카리스마를 지닌 남자입니다. 이러한 남자는 첫인상에서부터 강한 매력을 발산하며 그로 인해 많은 여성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매력적인 외모와 카리스마는 단순한 외적인 요소를 넘어서 사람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먼저 매력적인 외모는 첫인상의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사람은 첫 만남에서 대개 외모를 통해 상대방에 대한 인상을 형성하게 되며, 이때 매력적인 외모는 긍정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잘생긴 얼굴, 세련된 스타일, 건강한 몸매 등은 시각적으로 매력적일 뿐만 아니라 상대방에게 호감을 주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이러한 외모는 상대방에게 강한 끌림을 주며 그로 인해 상대방에 대한 관심이 커지게 됩니다. 특히 외모가 뛰어난 사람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자연스럽게 관심을 받게 되고, 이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매력적인 외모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카리스마는 그 사람의 매력을 더욱 강화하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카리스마가 있는 남자는 자신감 넘치는 태도와 독특한 분위기를 지니고 있으며, 이러한 특징은 주변 사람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카리스마는 말투, 행동, 눈빛 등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신감 있게 대화하는 모습이나 상대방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는 태도는 그 사람의 매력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이러한 카리스마는 대화 상대방에게 특별한 느낌을 주며 그와의 관계를 더 깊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매력적인 외모와 카리스마는 상대방에게 안정감을 전달하기도 합니다. 이런 남자와 함께할 때 상대방은 자신도 매력적으로 보일 것이라는 기대감을 가질 수 있으며, 이는 대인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매력적인 외모와 카리스마를 가진 남자는 상대방의 자존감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런 남자와 시간을 보낼 때 상대방은 자신이 더욱 특별한 존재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긍정적인 경험으로 자리 잡습니다. 더욱이 매력적인 외모와 카리스마는 시간이 지나도 잊히지 않는 특별한 기억으로 남습니다. 이러한 남자는 많은 여성들에게 꿈꾸는 이상형으로 자리 잡을 수 있으며, 그와의 관계에서의 감정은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마음속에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매력적인 외모와 카리스마를 지닌 남자는 단순한 외적인 매력을 넘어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특별한 존재로 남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매력을 가진 남자는 대인관계에서 자연스럽게 리더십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그가 있는 자리에서는 분위기가 활기차고 사람들은 그에게 끌리게 됩니다. 이러한 특성은 여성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오며 그와의 관계에서 느끼는 흥미와 설렘은 오랫동안 기억에 남게 됩니다. 결국 매력적인 외모와 카리스마를 지닌 남자는 많은 여성들에게 깊은 미련을 남기는 존재입니다. 그가 남긴 긍정적인 기억과 감정은 단순한 연애 관계를 넘어 인생의 중요한 순간을 함께한 특별한 파트너로서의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많은 여성들은 매력적인 외모와 카리스마를 지닌 남자에게 미련을 느끼며 그와의 관계를 소중히 간직하게 되는 것입니다.